X에 대해 두 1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상수 a값을 구하라. 그러면 왼쪽에서 x를 구해서 오른쪽에다 대입하면 되겠죠. 그죠? 여기다 양변에 10을 곱해보면 2x 빼기 1, 1-x는 20이 돼요. 그죠? 뭐 1 곱하나 마나니까 2x 빼기 1 더하기 x는 20, 3x 빼기 1이 20, 3x가 21, x는 7 되죠. 여기다 집어넣으면 7 빼기 1 나누기 2, 7a 더하기 4 나누기 4, 4분의 1, 그죠? 양변에 4를 곱해볼까요? 그러면 6이니까 6이 12가 되죠. 그죠? 7a 더하기 4 더하기 1, 7a 더하기 5, 12, 7a가 7이겠죠. a는 1.